가래입니다. 카악 아니고 가래입니다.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 돌이 없어서 뭘 돌로 찍을 수도 없고. 자, 돌입니다. 흙이 좀 있으니까 흙을 조금 털고. 저 낙엽 날리는 것 봐. 끝입니다. 돌, 가래, 받침돌. 얍. 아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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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됐다. 이렇게 안에 호두처럼 들어있어요. 사실 젓가락 같은 걸로 파먹어도 되지만 젓가락이 없으니까 이렇게 하면 이렇게 호두 같은 알맹이가 나와요. 꽃인 냄새 난다. 이렇게 좀 부서져도 많으니까 사실 상관이 없어요. 근데 여기는 새들이 와서 막 주워 먹을걸요? 점심때인데 밥을 못 먹어서 먹는 건 아니고 이렇게 이빨로 좀 파먹으면 되긴 한데 영상으로 찍기 비주얼이 좀 더러우니까 이건 이만 먹고 버리면 아마 예쁜 새들이 와서, 예쁘지 않더라도 새들이 와서, 잘 빠졌다. 이거 먹어야겠다. 새들이 와서 먹을 거예요. 이거 말고 이것들. 그럼 하나 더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얍, 얍. 요호.
아이고, 떨어졌다. 껍질 까고 먹으면 되긴 한데 속껍질 까기가 귀찮아요. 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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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엽. 오, 왕건이다. 덤불도 집어먹었다. 원래는 호두처럼, 아이고, 아이고. 주로 저희는 바이스 같은 걸로 많이 깠는데, 까면 여기가 이렇게 갈라져요. 이게 나름의 그 선이 있어가지고 잘 보이는 애들이 없나? 아무튼 그게 있어갖고 갈라집니다. 그렇습니다. 가래라는 것이 있어요.